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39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39장에서는 곡 연합군에 대한 심판을 구체적이고 생동감 있게 묘사했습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고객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바람 고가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하나님께서 곡연합군을 이스라엘로 끌고 오시겠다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내 활을 쳐서 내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내 화살을 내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니 곡연합군의 모든 무기를 무력하게 만드시며 결과적으로는 그들을 철저한 패배와 멸망에 이르게 하시겠다는 사실을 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4절입니다. 너와 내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려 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내가 빈들에 엎드려 지리라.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내가 또 불을 마곡과 미 섬의 평안히 거주하는 자에게 내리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마곡과 섬의 평안히 거주하는 자들은 곡과 동맹한 이방국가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7절입니다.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민족들이 알리라 하라. 곧 연합군을 치심으로 이스라엘과 이방 나라에 하나님 스스로를 알리겠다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볼지어다 그날이 와서 이루어지리니 내가 말한 그날이 이날이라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주하는 자가 나가서 그들의 무기를 불태워 사르되 큰 방패와 작은 방패와 활과 화살과 몽둥이와 창을 가지고 일곱 회 동안 불태우리라. 무기가 얼마나 많은지 일곱 회 동안 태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10절입니다. 이같이 그 무기로 불을 피울 것이므로 그들이 들에서 나무를 주워 오지 아니하며 숲에서 볼목하지 아니하겠고 전에 자기에게서 약탈하던 자의 것을 약탈하며 전에 자기에게서 늑탈하던 자의 것을 늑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기들을 7년 동안의 땔감으로 사용할 만큼 곡의 군대가 강력했다는 사실과 함께 그러한 막강한 군사력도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는 아무 쓸모없는 무용지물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11절입니다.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 곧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줄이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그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하몽곡의 골장이라 일컬으리라. 이스라엘 족속이 일곱 달 동안에 그들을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시체는 부정한 것이기에 모두 매장한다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그땅 모든 백성이 그들을 매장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리니 이는 나의 영광이 나타나는 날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사람을 택하여 그 땅에 늘 순행하며 매장할 사람과 더불어 지면에 남아있는 시체를 매장하여 그 땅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일곱 달 후에 그들이 살펴보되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땅으로 지나가다가 사람의 뼈를 보면 그 곁에 편말을 세워 매장하는 사람에게 가서 하몬국 골짜기에 매장하게 할 것이요. 성읍의 이름도 하모나라 하리라. 그들이 이같이 그 땅을 정결하게 하리라. 하모나라는 성읍은 아직까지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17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 인자야 너는 각종 새와 들의 각종 짐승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모여오라 내가 너희를 위한 잔치 곧 이스라엘 산이에 예비한 큰 잔치로 너희는 사방에서 모여 살을 먹으며 피를 마실지어다. 너희가 용사의 살을 먹으며 세상 왕들의 피를 마시기를 바산의 살찐 짐승 곧 순양이나 어린양이나 염소나 수송아지를 먹듯 할지라. 하나님께서 곡연합군을 친 것을 이방나라에 알게 하신다는 말씀으로 보입니다. 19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예비한 잔치의 기름을 너희가 배불리 먹으며 그 피를 취하도록 마시되 피를 취하도록 마신다는 것은 사람의 피를 마신다는 것이 아니라 전리품을 풍족하게 취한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20절입니다. 내 상에서 말과 기병과 용사와 모든 군사를 배부르게 먹일지니라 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영광을 여러 민족 가운데에 나타내어 모든 민족이 내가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겠고, 여러 민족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갔던 줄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을 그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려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었느니라 본전은 신명기의 예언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끝나고 말았음을. 알수 있게 해주는 책이 말라기입니다. 26절입니다. 그들이 그 땅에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때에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서 모아내어 많은 민족이 보는 데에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낼 때라 전에는 내가 그들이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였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고 그한 사람도 이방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바벨론을 포함한 이방 나라에서 모든 유다 백성이 돌아오게 한다는 것인데 그들이 순종하지 않았기에 이 말씀은 하나님의 소원으로 그치고 말았습니다. 29절입니다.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 노래는 이스라엘 백성 소수만이 그 사랑에 응답하여 바벨론에서 돌아왔기에 하나님의 짝사랑으로 그 러브 스토리가 종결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